어우, 그래도 짐이 많이 나갔네.
사진 찍지 말고 빨리 도와주십시오. <laughs>
원래 이것이 관리자예요. 짐이 많아서 차를 두 대로. <laughs> 괜히 아, 이거 오버하는데? 원래 안 그랬잖아.
돌아갈 것 같은데.
옆으로?
맞죠? 돌아갈 것 같아.
옆으로 안 돼. 아, 미안해서 안 되겠다. 카메라 꺼야겠다.
교교 코엑스.
화물 온 것 같아. 여보세요? 아, 네네네. 내려보자. 차를 못 올라오게 한 거야.
여러분 이제 부스 설치 다 끝내고 숙소로 갑니다.
예, 힘들어 죽겠네. 아유.
신용카드를 삽입하여 요금을 결제해주세요.
내일 기대하세요.
얘가 120만 원 정도? 카드 10개월 할부로 주고 바로 팔려고 이제. 갑자기 진지해지네. 그거 모드를 켜야 돼. 켜면 이제 얼굴 따라가. 젊은 피 수혈했습니다. 네. <laughs> 예전에 한번 나왔나 우리 유튜브?
예전에 뒤통수 나오셨어요.
나오셨나? 아, 나오셨지.
뒤통수.
퍼블릭 로저 커피 대표님 전에 대회 준비한다고. <laughs> 아, 근데 오늘 매장 어떡하시고?
매장은 누가 있겠죠?
아, 사모님이.
아, 네.
<laughs>
<laughs>
짠, 저희 이제 이틀째입니다. 이제 출근했고요. 아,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완전 어제 이제 떡실진했어요. 배가 고파서 그래도 피곤한 와중에 치킨 한 마리 뜯고 일본 지는 거 보고 잤는데 일어나 보니까 이겨 있더라고. <laughs> 어떻습니까, 컨디션이?
솔직히 좋다까지는 아니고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저는 나쁩니다. 저질 체력이라 가지고 오랜만에 너무 체력을 너무 썼어.
저도 한 잔만 주세요. 맛있는 거 한 잔만 주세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에 먹었던 에티오피아 내추럴 중에는 제일 좋았어요, 저는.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시음하러 이따 가겠습니다. 가까운 데 계신데. 삼촌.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와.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나 유튜브 너무 어색해서.
아, 네. 너무 오랜만에 뵙네요. 네, 7만 유튜버님 아니세요?
아직 7만 아니에요. 한 400명.
다 돼가던데.
그죠? 맛있습니다.
티라미수 같은 데다
네, 맞아. 라떼 넣으면 티라미수 같아요. 우유랑 말면.
좀 찍어도 될까요?
예. 어떻게. 야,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전에 뭐 한번 저희 거 구매하셨죠? <laughs> 아, 네.
세 번 구매했죠. 네, 너무 맛있어서 손님들한테 게스트빈으로 많이 나갔습니다.
네, 제가 감사합니다. 사장님 매장 제가 꼭 놀러 갈게요.
네, 꼭 놀러 오세요.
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진짜. 너무 반가워가지고.
어제 얘기를 들었습니다.
서운하겠지만 어쨌든 너무 이뻐서
안녕하세요. 시음해보고 가세요. 아우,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언제 오셨어요? 오늘 오셨어요? 아,
힘들죠? 괜찮아요?
아, 처음 해봐가지고 재미도 있는데 힘도 들어요. 재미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파이팅 하십시오.
아, 매장 한번 놀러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빨대 한번 꽂으시죠.
와, 와.
저희가 지금 초보 유튜버인데 이게 유명하셔서 빨대 한번 꽂으러 왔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여기 좀 꽂겠습니다. 아, 저희
네.
흔들림 없는.
네. 근데 아직 미숙해서 조작법이 힘듭니다. 만져보셔도 돼요. 10,000원. 네.
오즈마가 잘 만들어.
네.
네, 이제 뺏긴다, 뺏긴다.
저희 요거도 있어요.
약간 장비 완벽하신데요?
요거도 있어요. 요거도 있어요. <laughs> 요거도 있어요.
이건 저도 있습니다.
네, 아브라함 커피 지금 딸기 라떼 어제 이걸로 줄 섰거든요. 그래서 지금 리액션이 조금 부족한데, 오, 너무 맛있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한 수 알려주십시오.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요, 이거.
유튜브 쪽에 지금 부스가 있어서 내려와 보고 싶었는데
저도 돌아다니고 싶었어요.
움직일 시간이 <laughs> 없다 보니까.
유튜브를 하신 건가요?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laughs> 네.
올라갈 길이 많으신가요?
어떻게 올라갈 수 있나요? <laughs> 실버 버튼이 부럽습니다.
부스가 있는데 바쁘셔갖고 못 나오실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왔어요.
감사합니다.
네네.
Default value. 시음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이게 내린 지 좀 됐는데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와, 진짜 맛있다. 혹시 어떤 원두인가요?
예, 기념 블렌드 에티오피아 게이샤 anaerobic natural 그리고 콜롬비아 핑크 버번 3종 블렌딩 커피라고 생각하시면 유튜브 하시나요?
네, 아직 아무 구독자도 없습니다. 1000명도 안 됐어요. <laughs> 진짜 너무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시연하시는 것도 보러 가고 싶었는데 부스에 있느라고 <laughs> 아쉽네요, 너무.
네. 나중에 볼 기회 많으시죠?
네네, 나중에 매장으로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
놀러 오십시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커피 드셔보시고 가세요.
와,
와, 비싼 장비. 커피 시음해보시고 가세요.
점포에 있는 하첸 슈프롱 많이 애용해 주세요. 고양이가 점프할 거리, 구미와 부산이면은 뭐. 근데 두 분이 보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볼 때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기 브루노 사우스라고 어저께 만난 매장인데요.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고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저희한테 손님을 너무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제가 제 김밥을 하나 선물로 드리려고 가져갔습니다.
오늘도 힘드시죠?
너무 감사해서 제가 김밥을 하나 손님을 많이 보내주셨더라고요.
아니, 뭘 이런 걸 다. 아, 여기 매니저님이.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저희 네. 아, 너무 고마워요. 손님이 많이 왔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구독하라고.
네. 네, 네, 구독하라고. <laughs> 구걸 좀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근데 아직 구독자가 얼마 안 돼요. 네, 그래서 한번. 네, 네, 네. 카메라는 좋은 거 샀는데 <laughs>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네. 하여튼, 아, 여기 고맙습니다. 어디 부산이시죠? 서울이랬네. 아, 죄송합니다. 다른 데랑 좀 헷갈렸네. 편집하겠습니다.
손 들어주세요. 와. 와. <laughs>
얘는 조금 평범한데 제가 올해 먹은 에티오피아 내추럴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와.
구미 핫플, 구미 힙 카페.
구미 핫플. 구미 대장. 순서대로 그냥 드릴게요. 드리고 싶은 거.
네.
가공이잖아요. 근데 또 이거 찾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여기서도 다른 데서도 많이 필요하셔가지고. 오틀리.
안녕하세요, 오틀리 알바생.
네. 네, 게이샤입니다.
<laughs> 진짜 얼굴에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네네. 얘네들이 프로세싱을 할 때 허브 잎을 뜯어서 같이 넣었대요. 그래서 허브 뉘앙스도 되게 잘 나고 얼굴의 뉘앙스도 되게 잘 나고.
오, 진짜 홍차 먹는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네네네네.
오, 향이 진짜 좋네요.
네네네. 꽃도 치즈 크래커를 연상시키는 그런 피나콜라다입니다. 오틀리랑 정말 잘 어울리겠죠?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틀리에 말면 정말 끝내주는 맛이 나올 것 같아요.
완벽하죠.
근데 요즘에 사실 저도 그래요. 전통 가공이 좀 그리워요, 이제.
예.
너무 무산소 많아가지고.
또 여기 무산소가 많아가지고 이미 무산소는 좀 세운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아, 근데 여기 와서 찾으시는 분들이 그냥 워시도 없어요 이러시는 분들은 딱 봐도 커피를 되게 오래 하신 분들. 다들, 예, 다들.
고인물들이죠.
<laughs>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리브레 거거든요?
예, 괜찮네요.
리브레 수입했는데 이게 되게 괜찮았어요. 올해 제가 먹은 것 중에서는 그나마 과일이랑 클린컵이 너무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잘 나와서 좋습니다.
그리고 내추럴인데 과하지 않아서,
네네네, 맞아요. Washed 같은. <laughs> 네.
예, 고인물들이 좋아하는, 다만 고인물들이 좋아하면 이제 젊은 친구들이 별로 안 찾더라고요.
맞습니다. 아, 진짜 여기 저희 지금 제일 많이 나가는 게 로코, 피나콜라다 이런 거 있죠.
예, 그러니까 딱 이제 커피 재미 들린 사람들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죠.
그런 게 제일 많이 나가요. 맞아요, 맞아요.
딜레마죠.
아, <laughs> 맞습니다.
업계가 한 10년은 더 숙성을 해야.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뉴웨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제 저희 매장 와서 커피 드셨거든요.
네, 먹고 왔는데 저는 차마 드리지 못했네요, 아직.
네, 저도 그래서 한 잔, 네, 한 잔 얻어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드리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보고 이거 어떤 거예요? 요건가요?
네.
만델라, 콜롬비아, 요겁니다. 뉴웨이브 좋습니다. 너무 맛있다. 근데 특이한 게 보통 저희는 산미가 먼저 치고 단맛이 뒤에 나온다 생각했는데 얘가 단맛이 치고 나서 산미가 뒤에 과일이 쫙 깔아주니까 너무 독특하고 좋습니다.
거의
좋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와 같은 구미에 있는 로자 커피.
부산 쪽에 있어요.
네, 어우, 커피 한 잔 마셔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저는 좀 화사한 거 좋아합니다. 네. 네, 잘 마시겠습니다.
진짜 엄청 다네요. 사실 잘 먹었습니다. 아, 네. 나중에 한번 놀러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마야, 내가 카페인이 없어. 좋네요.
저희 항상 일찍 나옵니다.
와,
일찍 나와서 이제
이런 걸 배워야 되는데.
저희도 처음 나오다 보니까 탤런트도 모르고 약간 20살 때
아.
아,
예, 음악 한다고 올라와가지고 예, 원래는 음악 하다가 그 대중음악 작곡도 하고 이제 가요.
음악 하셨어요? 어떤 거 하셨어요? 아, 음악. 저는 락 음악.
아, 진짜요? 그래서 영어도.
아, 근데 브랜딩이 너무 좋아요.
그냥 이렇게 받아버릴 때 그냥 애초에 두 개 동시에
이따가 놀러 올게요, 저희.
네, 이제 놀러 한번 오겠습니다, 저희도.
네. 커피 한 잔 먹으러 오겠습니다.
예, 커피 이따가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거 뭐예요? 원두예요?
네.
오, 패키지 진짜 이쁘다.
와, 패키지 너무 이쁘다. 네, 아이스크림 같아. <laughs> 저희 끝에 퍼블릭 커피라고 끝에서.
아, 네.
네.
진짜.
아, 저 진짜 잘못 본 줄 알았어요.
네.
아이스크림을 여기서 약간 이래가지고.
살짝, 나는 뭐 수제 아이스크림도 하시나 생각해서.
예.
<laughs>
UFO.
역시 UFO respect한다, 진짜. 제가 되게 리스펙하는 업체.
브랜딩을 너무 잘하시니까.
브랜딩은 진짜 국내에서 난 여기 대표님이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게 내가 알기로 한 세 번째 리뉴얼 하신 거거든?
응.
디자인은? 세 번째일 거야. 아마 버전 3 것 같은데. 슈퍼 마리오 레고 컨셉인가? 되게 재밌다.
라바트리?
여기도 브랜딩을 엄청 잘 하셨네.
여기 되게 팬시 샵이라는 느낌 나요.
나 이거 되게 하고 싶었잖아. <laughs> 이거.
여기
드립백은 이렇게 하시는구나. 이쁘다.
제가 약간 이런 감성으로 우편
먼저 퇴근하고 출근도 제일 늦은 것 같아. 이게 아마 여유인 것 같아, 여유.
간결. 아, 까시는 겁니까?
<laughs> 아, 까시는 게 여유인 것 같아.
<laughs> 예, 되게 또 친하신 업체시잖아요. <laughs> 잠깐 찍어드릴게요. <laughs> 여기 떨어져 있는 거.
아, 이거 좀 찍어줘. 나중에 대표님이 좀 보셔야 돼. 나 이런 사람이야. 대표님, 저 이랬습니다.
자, 저.
드디어 라카두들 갑니다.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사. 거기 치킨도 따로 파니까 다 먹어.
라카두들.
오늘 에너지 방전된 거 내가 봤어. 내가 솔직히 말할 게 있어. 사실은 그 뒤로 나 혼자 한 번 더 왔어.
개새끼네 진짜. 드디어 왔습니다. 라카두들. 라카두들. 여러분, 깨 보이십니까? 깨? 깨 보이십니까?
그래서 지금 거기 하니까 오히려 더 막히지 않느냐.
오. 아, 이거 그때 치킨. 치킨. 클리어. 이제 내일 마지막 날이에요. 막날, 막날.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어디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마지막 날입니다. 느낌은 어제 온 것 같은데 진짜. 시간이 왜 이렇게 잘 가는지.
카페인이 필요해. 카페인이 필요해.
아니, 이거 팔 거잖아. 이거 팔 거잖아.
얼굴 나와도 돼요?
로고 못 사서 어떡하시죠?
다음에 열리면 살겠습니다.
네. 스마트 스토어에 꼭 열어드릴게요. 빠른 시일 내에 대표님이 빠르게 여실 거예요. 그렇게 게으르신 분이 아니셔서.
제가 조금 게을러서 디스하는 거예요.
이 앞에 체다 치즈 향이 확 들어오다가 뒤에 이런 열대과일 향이 확 올라오니까 확실히 맛있더라고요.
우유에 지지 않네요.
브루노 사우루스 대표님이십니다. 역시 바리스타는 장발이죠. <laughs> 예, 예, 그거 하나. 브루노 대표님. <laughs>
그러면 sensory가 좋아야 되거든요. 진짜 무조건 좋은 맛있는 커피, 비싼 커피를 매일 드셔야 돼요.
이제 막 배우기 시작해가지고.
아, 네.
그러니까 로스팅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sensory가 좋으면 이거는 이 기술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가 로스팅 했는데 맛이 좋으냐 안 좋으냐를 내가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sensory가 안 좋으면 그걸 모르는 거예요. 힘들어?
혼자 노셨어요?
아닌데? 아닌데? 아, 나는 이렇게 커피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커피 제공하는 거, 이게 내 인생 최고의 보람 아니겠니? 힘들지?
어제 누가 씻지도 않고 주무셨습니까?
눈 뜨니까 너 또 불을 안 껐대, 거실에?
맞죠?
아, 정민수 로스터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네, 제가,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해요.
네.
정말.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국내에서 가장 로스팅을 잘하시는 대표님이시지 않나.
아, 너무 쑥스러운데.
네, 정말 죄송한 이야기지만 이제 챔피언 한번 하셔야죠.
저랑 챔피언 인연이 별로 없나 봐요. <laughs> 저는 그냥 열심히만 하라고.
<laughs> 너무, 아, 네네, 아니고.
<laughs> 관련해서요.
아니, 되게 콜라보로 많이 나가셨잖아요. 막 방송에 나가가지고 로스팅 강의도 많이 하시고.
네. 네.
아무튼.
그러니까 뭐 1등은 못 하니까 그냥 나누기라도 하려고.
아이고. 근데 솔직히 다들 인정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1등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다들 인정할 거예요.
아.
저희 직원 생파해야 되니까 가서
맞지, 맞지. 아, 이거 신고할 거예요, 나 지금 카페쇼에 이거.
오늘 소고기 먹어야 돼요.
지금 몇 시인데? 아, 고생했어.
고생했으니까 밥 사줘야죠. 예.
또 뵙겠습니다.
네, 들어가보겠습니다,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원두를 많이 트레이딩 했습니다. 나중에 이걸로 후기 찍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같이 이렇게 드셔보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고생했어. 아, 우리 둘 다 칭찬해.
네, 용인에서 지원해준 방팀장, 우리의 방팀장도 진짜 너무 고생했다.
응. 방 팀장 없었으면 했겠어? 우리가 이제 진짜 변방이잖아.
네, 네,
지방에서 커피를 하면서 아, 우리가 잘 하고 있나? 생각도 많이 하고 남들하고 비교도 많이 하고 또 아니면 또 피해의식도 좀 가지게 되고 있었는데 아, 이번에 느낀 거는 그래도 우리가 잘 하고 있었구나.
네, 네, 그렇죠. 이런 커피를 하는 곳이 구미에도 있구나, 지방에도 이런 커피를 하는 곳이 있구나라고 이렇게 말씀을 내뱉어 주시는 분들도 있었고, 너무 사실 다른 분들은 좀 많이 나오신 분들은 또 늘상 겪는 일일 수도 있고, 저희도 나중에 되면은 또 이게 계속 익숙해질 수 있겠지만 아직 저희 진짜 두 명은 아직도 약간 좀 벅차 있어요. 너무 많은 공감과 사랑을 좀 주신 것 같아서 여운이 좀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저희 퍼블릭 커피 로스터즈는 여운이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팀장 울지 마. 저 팀장 눈물 닦아.
아, 눈물 날 것 같아요.
울지 마.
진짜 여운이 좀 너무 많이 남아요. 네.
마치 그런 거 있잖아. 되게 즐겨보던 드라마가 이제 종영을 했어. 약간 그런 기분이야.
진짜 약간 그런.
하지만 우리는 또 일상으로 돌아가서 구미 스페셜티 씬을 우리가 지켜야지.
네.
우리에겐 사명이 있습니다.
네. Support your local roastery. 지방을 무시하지 마라. <laughs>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퍼블릭 커피 로스터즈가 돼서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